네, 중앙 표시된 구역에서 먼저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거스트 골프클럽 대표의 사모님 다미 역의 차주영 씨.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우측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네, 중앙 보고 하트 하나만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골프는 안중에도 없는 마성의 국민 배우 마태수 역의 최시원 씨 입장하겠습니다. 네, 호랑이와 사슴 같은 마성의 매력을 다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네, 중앙 바라보시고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혹시 마성의 포즈 하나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로비에 휘둘리는 부패한 조 장관 역의 강말금 씨 입장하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에서 장관님의 좀 근엄한 포즈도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로비에 능한 사업가이자 강호 역의 박병은 씨입니다. 네, 먼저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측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 보고 화이팅 포즈 하겠습니다. 네, 후배 하 감독의 쾌유를 바라며 네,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창욱에게 로비 골프를 알선하는 부장기자 박 기자 역의 이동휘 씨 입장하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좌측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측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보고 봄날의 하트도 하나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슬럼프에 빠진 프로골퍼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한 발짝만 조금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 보고 하트 하나 하겠습니다. 하트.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의성 씨 입장하겠습니다. 비리에 찌든 정치권 실세 최 실장 역을 맡았습니다. 네, 젠틀한 느낌으로 먼저 중앙 바라봐 주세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대로 계시면 이제 모든 배우님들 오셔서 로비팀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앉았던 배열로 뭐 아무데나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아니, 네, 뭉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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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혹시 들어갈까요, 배우님들? 조금 더 타이트하게 서보겠습니다. 네, 네, 타이트하게. 네, 먼저 다 같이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측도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보고 저희 관객분들에게 전하는 하트도 한번 다 같이 단체 하트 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4월 2일 개봉하는 영화 로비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화 로비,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